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능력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증거하려고 자신을 본보기로 삼으셨다라고 말하며 그 사실을 제시합니다. 사도 바울은 주저없이 자신을 죄인 중의 괴수, 죄인의 우두머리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도 더군다나 사도가 될 자격도 없다는 뜻입니다. 복음의 원수였고 박해의 앞잡이였습니다. 그런 바울을 완전히 딴 사람으로 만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의 손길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십삼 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이 받을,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끝없이 참아주심의 한 사례를 먼저 나에게서 드러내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죄, 죄인의 우두머리였던 자신을 사도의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고백하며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괴수에게 무한 신뢰를, 무한한 그러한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라 고백하지요. 십이 절입니다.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의 우두머리조차 죄인의 괴수조차 믿음과 사랑의 삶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고귀한 사명을 깨닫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바로 깨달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것 외에는 삶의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 또한 그 사랑의 수혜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배제하지 않으신 것처럼 여러분의 사랑과 섬김의 울타리에서 배제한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십시다.
끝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과 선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명령합니다. 십팔 절 아들 된 디모데여, 이전에 그대에 관하여 내린 예언을 따라 내가 이 명령을 그대에게 내립니다. 그대는 그 예언대로 선한 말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선한 양심을 버리고 그 신앙생활에서 파선을 당하였습니다. 신앙의 항해에 있어서 거짓없는 믿음과 선한 양심은 지도와 나침반 같습니다. 거센 풍랑과 싸우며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도구가 바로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이지요. 여러분의 인생 항해가 순탄하길 바랍니다. 혹시 조금이라도 필요하고 있다면 거짓없는 믿음의 지도와 선한 양심의 나침반으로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왕, 곧 없어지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이, 감사가 영원토록 무궁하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